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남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고고싱을 잠정 중단해서 지금 이제 벌써 이월 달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예전부터 진짜 꼬맹이로, 어, 꼬맹이로 제가 예전부터 알았던, 어, 우리 동네, 어, 동네 아주 귀여운 미연이, 그 아이를 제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 봤어요. 그래가지고 운전면허 딸 때도 제가 이제 도움을 줬고, 그래가지고 이제 면허를 따고 지금 한참 지났는데 진짜 거의 천재였어요. 제가 가르쳐 본 사람 중에 거의 천재급으로 되게 잘했는데 어젠가 전화가 왔었습니다. 엄마한테 전화가 왔는데, 어, 우리 미연이가 이제 운전을 해야 되는데, 아, 너무 감을 잃어버렸다. 어, 운전을 좀 다시 배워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아, 그러면 고고싱으로, 어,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다. 무료로 재능 기부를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우리 미연이 진짜 중학교 요만할 때부터 봤는데 지금 벌써 이제 이십 대 후반이라고 합니다. 면허 딴지는 꽤 됐어요. 이제 와서 이제 좀 이따 물어볼 건데, 어, 오늘 미연이가 가장 어렵다는 게 이 골목길의 차폭감을 전혀 못 잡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마 차가 그랜저래요. 그랜저라서 차가 커서 예전에 한번 운전하다가 사이드미러를 박을 뻔했다고. 그래서 오늘은 골목길 위주로만, 예, 한번 집중 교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미연이 만나러 가볼까요? 아, 우리 미연이 많이 컸을까? 궁금하네. 자, 여러분들 이런 골목길에, 어, 우리 미연이가 산답니다. 예, 이런 데를 이제 자주 다녀야 되는데 상당히 어렵죠. 어, 우리 집 바로 옆이에요. 여기가 저도 여기서, 어, 오래 살았었고, 저 밑으로 이제 저는 이사를 갔는데, 어, 미연이는 아직도 여기 이 근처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네가 이렇게 차들도 이, 이렇게 길거리에 주차도 많이 돼 있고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이제 미연이네 집 앞은 그래도 좀, 어, 넓은 도로인데, 음, 그래도 좁아요. 지금 어떻게 큰 차로 그랜저로 이제 이런 데서 운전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차폭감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상당히 위험하죠. 어, 제가 여기 이제 바로 요 밑에서 예전에 카센터도 한 칠 년 했어요. 카센터 하면서 바로 앞에 집이라서 네, 상당히, 어, 잘 알고 지냈습니다. 요 편의점 자리에서 제가 카센터 했었거든요. 세븐일레븐 요 건물, 여기가 이제 카센터 자리였어요. 이, 이 건물인데, 자, 여기서 이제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 주차도 이런 데서 해야 돼요. 이런데. 자, 여기다 차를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주차장일 것 같은데? 맞아요, 여기에요. 여기 주차장에 이렇게 주차를 해야 된답니다. 이제 큰 길가라서 좀 이제 넓어요. 그렇게 좁진 않은데 그래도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전화를 해서 어, 나오라고 할게요. 아직 안 나와 있네요.
네.
어, 왔어.
네, 내려갈게요.
어,
네.
자식 미리 나와 있어야지. 삼십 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이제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제가 미연인데? 어, 미연! 어, 일로와, 일로와. <laughs> 그러니까, 타봐.
너무 오랜만에 뵙죠?
야, 운전 천재가.
저요? 아, 아니에요.
어. 왜 또 뭐가, 뭐가 안 되는데?
아니, 저 그때 이후로 한 번 운전하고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그때 좀 했다며, 엄마 차.
아, 그거 해, 한 번 했다가 여기, 여기서 이렇게 수제 넘어오다가 옆에 갓길에 있는 주차에 있는 거에 이쪽 감각이 없어가지고, 응, 쏘나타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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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소나타 했어? 아, 소나타로?
그래서, 아, 진짜, 이, 이만큼 남기고 안 저거 됐거든요.
어.
그래서, 응, 그래서 무서워서 엄마, 엄마가 그때도 자리, 엄마 이거 엄마가 해야 될 것 같아.
그 사이드 미러가? 어.
이러고, 그때 이후로 못하겠다.
그럼 이제 그때 이후로 아예 안 하고?
네.
잠깐만. 그러면 오늘 그 골목길 차폭감 연습할 건데, 지금 의자 어때?
네. 좀 낮은 것 같아요. 앞이 잘 안 보이는데.
그지?
네.
니가 키가 작아서 그래. 그래서 <laughs> 방석을, 야, 방석 하나 대볼까?
어, 감사합니다.
어? 방석 한번 대보고. 잠깐만. 자, 지금은.
어, 그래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괜찮지?
네. 네. 아, 원래 이 정도 보이는 건가?
그러니까 더 높이 보이면 좋지. 잠깐만, 핸들도 위로 올려봐. 위로.
이런.
다 올렸지?
네.
응, 됐고. 의자 어때?
어, 좋아요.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괜찮아?
이 정도면?
좋아.
앞에서 보고.
좋아. 그럼 한번 가보자.
그러면 제가 벗으려고요.
어, 벨트 매고. 잠바 안 벗어도 되겠어? 그러니까 타기 전에 벗어야지.
지금 신발 벗어야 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나는 운전을 그때 어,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은 날라다니는 줄 알았지.
아, 지금도, 아, 이게 또 연수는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안 했어? 계속 하지.
아, 무서워서. 너무 차체가 커서.
어.
소나타가.
근데 이 동네가 이 자체가 여기가 좀 어려워.
여기서 할, 운전할 줄 알면은 뭐 다 할 줄 안다고.
좁은 데가 많아서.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제일 안 되는 게 오른쪽 차폭감.
네, 차폭감.
그리고 앞에는 그랜저, 그랜저 어떤 그랜저야?
앞에는 이 점 사인가?
이 점 사?
네.
그러면 그 그랜저가 이거보다 크잖아.
네, 그리고 의자도 훨씬 엄마 높게 해놓으셔가지고 이거보단 앞이 좀 잘 보여요.
음. 아, 이거보단 잘 보인다고?
네.
본네트가 보인다고?
네, 본네트 보여요.
아, 그거는 이제 차 때문에 그래. 그 차 디자인이 걔는 이제 약간 완만하게 나갔고 내 차는 약간 급하게 꺾여서.
아, 그런가? 어,
그러니까 그 차이고, 솔직히 본네트 안 보여도 어느 정도 감으로 잡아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이쪽 차폭감이 안 보인다.
그쵸. 음.
어, 가자.
네, 이쪽이 제일 안 보여요.
가자. 가보자.
이게 지금 시동 걸린 거죠?
어, 시동 걸렸어. 벨트 매이지.
아, 맞다. 아, 이, 이렇게 다 까먹었어.
<laughs> 지금, 지금 한 몇 년 된 거야, 안 한 지가?
저요? 그때 다, 그때 열아홉 살에 했으니까.
어? 그러니까.
한, 그쵸.
지금 십 년 된 거야?
아, 십 년 하자. 구 년, 구 년.
구 년 알았어, 구 년. <laughs> 자, 일단은 골목길로 가볼게.
저 아예 처음부터 한 번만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이거랑 이거랑.
그 정도야?
아, 그쵸.
진짜?
아, 이렇게 알려주면, 알려주면은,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오른, 이거 다 까먹었어.
밑으로 내리면 좌측, 어, 우측.
이거 하면 좌측, 위로 하면 우측. 음.
그리고 얘가 이제 기아, 드라이브, 어, R 후진, 중립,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주차 브레이크, 어, 이게 시동 켜고, 그리고 이게 이제 와이퍼고, 사이드 미러 어때?
야, 드라이브. 음, 후진? 후진 중립. 주차 브레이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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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이드 미러.
와이퍼?
어, 와이퍼.
어.
어, 위로 더, 한 칸 더. 어, 사이드 미러 어때?
사이드 미러요?
음, 잘 보여?
네, 잘 보여요.
양쪽 다?
네.
오케이. 자, 그럼 일단 가보자. 어, 가면, 어, 잠재적인 그 운전 능력이 나올 거야.
그러면 얘를, 그럼 일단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어, 브레이크를 밟고, 드라이브 놓고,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아, 이쪽이다.
이게, 이건 뭐.
어, 여기는 수동 모드.
아, 이쪽으로 그냥 이렇게.
수동 모드는 가지 말고. 어, 어, 그러니까 여기 가지 말고, 그냥 드라이브까지만.
네.
그렇지. 그리고 주차 브레이크.
올려요?
어, 거기 앞에 보면 빨갛게 브레이크라고 써 있잖아. 그게 이제 주차 브레이크 올라가 있는 거지.
아, 네네. 아, 그럼 누르고 올리면 되는 거예요?
어, 누르고 위로 당겼다 내리고, 내리고. 아니, 누르고 위로 당겼다 내리고, 내리고.
이거 내리고?
그렇지.
아, 아, 이렇게 당겼다 내리고.
어, 어, 자.
다 까먹었네. <laughs>
<laughs> 자, <laughs> 가볼게. 오른쪽으로. 이때 이제 핸들 약간 틀면서. 어, 거기, 요런 것도 봐봐. 지금 저 차, 저 전부터 있지, 전부터.
네.
자, 그럼 거기가 닳지 안 닳지? 지금 여기서 그냥 가면 닳을까 안 닳을까?
여기서요?
어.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지?
네.
그게 이제 느껴지면 돼. 그게 차폭감이거든? 그 내 옆에가 가면서 걔가 닳지 안 닳지?
아, 근데 말씀하신 전까지 몰랐어요.
아, 몰랐어?
네.
그러면 잠깐만 뒤로 빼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아, 그, 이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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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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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좀만 더. 어, 스톱. 자, 핸들 원위치 해봐. 지금 그대로 나가면 제가 닳을까 안 닳을까?
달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느껴?
이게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차가?
네, 이거 이대로, 그냥 이대로 가면 끝에 달 거, 요, 여기 달 것 같은데.
어. 사이드 미러가, 어, 그러니까 이제 그쪽은 좀 가깝잖아.
음. 네.
가까우니까 그쪽은 이제, 아, 내 바로 여기 A 필라거든, 이게?
네.
아, 그 A 필라를 기준으로 하는 거야.
에이 필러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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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이 기둥, 어, 어.
여기도? 어, 아, 이거?
거기서 눈으로 봤을 때, 어, 그 기둥이 내 차체의 맨 끝부, 끝부분이다 생각하고,
어.
아, 아, 아.
끝부분. 그러니까 그 앞쪽으로.
네.
그러면 이제 걔랑 저 장애물이랑 그 간격을 보는데, 걔를 기준으로 하는 건 우리 앞에 본네트 앞쪽이 걔가 닳지 안 닳지, 그거를 이제 걔로 기준으로 그 앞에 연장선이 있다 생각하고 그 차폭감을 잡는 거고, 가다 보면 이제 당연히 사이드 미러는 더 튀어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사이드 미러는 근처에 가서 이제 보는 거지.
응, 응, 음, 음. 아, 네네. 음, 그쵸. 음, 음.
닿는지 안 닿는지. 그럼 지금 닿을 것 같으면 약간 지금 그러니까 틀면서 이쪽이 공간이 넓으니까. 응.
얘가 이렇게 봤을 때요?
어, 아니 그냥 똑바로 봤을 때.
그냥 똑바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걸 입체감으로 느껴야지. 쓰리디 입체감으로.
아,
아, 내 기둥, 내 기둥이 여기 있고, 아, 내 거 A 필러가 여기 있고, 아, 얘 전봇대가 여기 있다.
음, 음, 네.
아, 그럼 그냥 가면 안 닿겠구나.
근데 이게 안쪽에 지금 있는 것 같, 아니구나. 아닌가?
그러니까 그 A 필러가 저 전봇대보다 이쪽에 있는 것 같아, 저쪽에 있는 것 같아.
요거보다요?
어, 이 A 필러가, 어, 그게.
음, 아, 이게? 어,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럼 이제 가면 안 되겠지.
네, 아, 음,
한번 그대로 나가볼까? 이 상태로 직진으로 핸들 돌리지 말고 천천히. <laughs> 자, 지금, 지금 이제 뭐 좀 가까워졌어.
네.
지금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아, 네.
잘 모르겠지? 창문 내려봐봐, 그쪽 거. 다 내려서 왼쪽 거, 왼쪽 거.
아, 왼쪽 거.
어, 왼쪽 거 내려서 한번 고개 내밀어봐.
음,
쭉 내밀어봐. 쭉 가면 그 앞에 달 것 같아, 안 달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이제 요 감을 왼쪽은 그렇게 느끼는 거야.
아, 아, 어, 음, 음,
아, 저기 지금 전봇대가 있고, 만약에 전봇대가 아니더라도, 아, 그럼 A 필러가 그대로 가면, 아, 쟤가 안 닿겠구나.
음, 음,
그러면, 아, 내 차체가 안 닿겠구나, 앞에가.
음, 음.
그렇게. 지금 되게 가까운 것 같은데?
이거요?
어.
네, 가까워요.
그냥 쭉 가면 안 닿을 것 같아?
어, 그래서 조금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네.
그럼 야, 한번 좀만 더 가봐. 좀만 더. 좀만 더. 앞으로. 엑셀 살짝. 살짝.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스톱. 자, 지금 앞에 닿았어, 안 닿았어?
안 탔어요.
안 닿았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자, 아까 그 느낌이 맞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자, 뒤로 다시 가볼게.
음,
그러니까 느낌 잡으려고 그런 거야, 왼쪽. 자, 지금 이 정도 느낌이면 얘는 가도 안 닿는 거지.
음.
되게 가깝긴 가지만.
아, 네.
지금 이 느낌.
음,
그러면 이제 그대로 나가다 보면 사이드 미러가 닿을 수도 있잖아.
그쵸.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를 봐주는 거지.
아, 그 다음에,
어, 자, 한번 나가봐봐. 앞으로. 이제 천천히 좌우 보면서, 자, 한번 나가봐. 그럼 이제 사이드, 이 정도에서 이제 사이드 보는 거야. 그대로 가면 이제 사이드가 닿을 것 같아?
음,
어때?
사이드가, 음,
응. 더 가까이 가도 돼. 어, 더 가까이 가서, 어, 조금씩 보는 거야.
어, 안 될 것 같은데?
안 닿을 것 같아.
네.
그럼 좀 더 가봐.
좀 더. 그럼 이제 더 가까워지면 이제 확실해 보이지.
아, 조금, 조금, 네, 조금 달 것 같아요.
달 것 같아, 안 달 것 같아? 달 것 같아?
아니, 아, 안 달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이어.
안 달 것 같은데? 어, 가봐. 앞으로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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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타잖아.
어, 안 다네요.
어, 그러니까 그래서 사이드 미러는 다 와서 봐야 돼. 아니면 이제 좀 안전하게 갈 거면 아예 조금 더 틀면서 사이드 미러가 안 타게.
음,
이쪽 공간이 있으면.
아, 여기서, 음,
어, 근데 진짜 이쪽 공간도 없다.
음,
그러면 진짜 거기 달랑말랑, 여기도 달랑말랑 그렇게 나가야지. 자, 가봅시다. 오른쪽으로. 어.
오른쪽으로요?
엑셀 밟으면서 오른쪽, 아, 차 온다.
음, 네.
어, 핸들 이제 틀면서. 이제 많이 틀면서. 자, 여기서 좌회전. 여기서. 일단 우리 여기서 좌회전. 어. 일단 좁은 길만 갈 거야. 자, 이렇게 가면, 자, 이제 이쪽에 장애물이 있으니까 살짝, 그렇지. 왼쪽으로 가서 이쪽을 보는 거야, 한번. 자, 아, 이 정도 띄워지는구나.
음,
이걸 계속 보면서 판단해야 돼. 감을 잡는 거지.
음, 어, 어, 오른쪽 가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른쪽 게 어려워. 자, 그러면 저기 앞에 지금 폭스바겐 차 있지?
차, 네.
그 옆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이면서 가봐.
가까이 붙이면서요?
본인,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
음,
안 닿을 정도로만.
안 달 정도로만.
음. 그 앞에 느낌으로 봐야 돼. 그렇지. 와우, 씨. 와우. 그럼 사이드 미러. 자, 이제 마지막에 봐봐. 이제, 자, 얘는 안 닿았어.
어, 사이드미러가, 음,
그런데 이제 사이드 미러 제가 펴져 있어.
음, 음,
우리도 펴져 있어. 그럼 이제 사이드 미러 그 툭 칠 수가 있지.
그쵸.
그러니까 이제는 약간 틀어줘야지, 여기서.
여기서 틀어도 괜찮아요?
조금만. 어. 이제 가면서 보는 거야, 사이드 미러가. 조금만. 됐어. 그럼 틀어지잖아. 어, 요렇게. 사이드 미러 살짝 피해서 갈 수 있게.
어, 어,
좋아. 그러면 왼쪽으로 붙이면서 가봐.
왼쪽으로 붙이면서요?
아까처럼. 어. 저 앞에 차들 옆으로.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사이드 미러도 어느 정도 떨어지는지.
음,
그래, 이 정도면 가깝게 가는 거야. 이게 이제 차폭감이야.
음, 음, 네,
그럼 오른쪽은 되게 넓지 않아? 그럼 이제, 아, 이걸 오른쪽이 넓으니까, 아, 조금 더 이쪽으로 와도 되겠구나.
음,
그래서 이제 일단 앞에서 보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이, 오른쪽이 좀 어렵거든?
음, 네,
그래서 오른쪽은, 어, 저 장애물 있지. 저, 저 만약에 전봇대가 있어.
음, 음,
그러면 저 전봇대가 우리 이 앞에 보면 대시보드 있지, 대시보드.
네,
이건 이제 운전자마다 이제 차마다 조금씩 다른데, 저, 저, 저 전봇대가 대시보드 중간 이상 넘어오지 않게.
음, 음,
그러니까 정지.
음, 네.
이 중간이지, 여기가. 대시보드 중간 이상 넘어오지 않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어, 어, 거기서 그대로 왔을 때, 어, 저 전봇대가 최소한 이 중간, 이, 이쪽으로 넘어오지 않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아, 넘어오지 않게? 음, 아, 네네.
그러면 약간 공간을 띄우고 갈 거고, 지금 저 앞에 가이드라인 있지.
네네.
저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미리 멀리서 볼 때.
음, 가이드라인이요?
그 앞에 불 켜진 거 안 보여?
딱 앉아. <laughs> 창문에 보이지 않아? 불빛 두 개 이렇게 보이지 않아?
어딨지?
<laughs> 야, 이거 안 보여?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요거, 아, 아, 네네, 네, 음, 아, 음, 음,
창문에 반사되는 거. 지금 숫자 영 보이지? 그 옆에 양쪽에 이게 있지? 그게 가이드라인이 그 차폭감을 잡는 거야. 그래가지고 걔는 멀리서, 어느 정도 멀리서부터 미리 이제 걔를 센터를 맞추는 거지. 걔를 센터를 맞춰놓고, 근데 가까이 가면 이제 걔가 이제 안 맞거든?
음, 네,
가까이 갔을 때는, 자, 왼쪽은 아까처럼 그 에이필라가 제, 쟤 넘어가지 않게, 오른쪽은 저 장애물이 이 가운데 있지.
음, 음,
가운데보다 안쪽으로 오지 않게. 가봐.
음, 요걸 기준으로?
어. 일단 가이드라인은 멀리서부터 센터를 잡고 가는 거야.
음, 음,
그럼 그 가이드라인이 양쪽에 그 장애물의 밑부분에 맞아서 가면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서 가는 거야.
음, 음.
지금 이런 길도.
아, 그렇구나.
어, 느껴지지?
예.
어, 없지?
아, 엄마 차 이거 없는데.
내가 하나 줄게.
예.
어, 자, 여기서 우린 직진하자.
아,
그래서 이런 골목길 갈 때 일단 처음에 차폭감이 없으면 내가 센터를 가운데를 맞추면서 가는 게 중요하거든.
음, 예.
자, 또 피해서 좌우 보고. 어. 그렇지. 이럴 때도 이제 여기를 한번 보는 거야. 되게 가까워. 되게 가까워.
오.
자, <laughs> 되게 가까워.
<laughs> 뒤로 좀 뺄까요?
아니, 아니, 갈 수 있어.
이대로 꺾어도 돼요?
어, 사이드미러 지금 만약에 이거보다 더 가까이 갔으면 이제 앞에 닿았을 거야. 근데 다행히 앞에는 안 닿는데 이제 더 가면 사이드미러가 치겠지.
아, 이 사이드 미러가. 아, 그때도 사이러, 사이드 미러가 칠 뻔했어요, 많이.
응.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쪽하고 계산을 해야 돼. 저쪽 전부터는 되게 멀잖아.
아, 그러네요.
어, 저쪽은 멀게 가니까 이쪽이 닿겠지. 그래서 센터를 먼저 맞출 수가 있어야 돼.
음,
멀리서. 아, 내가 그래도 이쪽 장애물, 양쪽 장애물의 가운데를 내가 차로 갈 수 있게.
음,
근데 저러다가 이제 이쪽을 안 보면 저 사이드미러 툭 치고 가는 거지.
저, 아, 참.
그게 이제 그나마 차는 괜찮은데 골목 운전 어렵다니까.
이 골목 운전이 진짜 그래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 사람 만약에 사람 치면 가다가 나도 모르게 툭 쳐버리면 어우, 당, 당연히지.
어, 맞아, 맞아. 어, 이것만 쳐도 위험하니까.
그렇지. 그러면서 여기를 보는 거야. 자, 일단 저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보자.
응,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뒤로. 오케이. 스톱. 자, 그럼 저 리아카가 가운데보다 넘어오지만 않게.
응. 여기보다? 여기, 아, 여기 가운데보다?
어, 이, 이 가운데, 어, 이 가운데.
음,
그러니까 가운데보다 이쯤에 있게.
음, 음, 음.
그러면 최소한 안 닿는 거야. 가까이 붙었을 때.
아, 그러면 지금 가도 안 닿겠네요.
어, 지금 가도 안 닿지. 음, 가보자.
음, 음,
그래서 오른쪽 차폭감을 잡을 때는 이제 멀리서 볼 때는 이제 일단 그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멀리서 저, 저기도 이제 만약에 내가 통과를 해야 된다.
음, 네.
그러니까 멀리서부터 가운데를 먼저 맞추면서 가는 게 중요하지.
음,
가운데 맞추면서 이제 오른쪽은 장애물이 만약에 차 하나 뭐가 있으면 걔가 바-, 가운데보다 우리 차의 이 대시보드 가운데보다 이쪽으로 오지 않게 저쪽에 있게.
음, 음, 여기보다? 아, 어, 완전 꿀팁인데요?
아, 이거 아무도 안 가르쳐줬어.
오, 너무 꿀팁이다.
어, 이거 나만 알고 있는 건데 우회전.
세상에. 어, 이게 딱, 이게 감잡기 되게, 감잡기 되게 좋네요.
어, 그걸로 이제 감을 잡아야 돼. 근데 이게, 근데 사람마다 이제 또 차 크기마다 조금씩 포지션이 달라서 이쪽.
어, 음, 어느 쪽 할까요?
그래서 그 포지션에 따라서 본인의 그 감을 좀 <laughs> 잡아야 돼.
음, 어휴, <laughs>
자, 여기서 우회전.
음, 여기서 왜죠?
또 골목길로 올라갈 거야.
여기서 우회전이요?
어, 여기, 여기 차 끼고 우회전. 여기 좁거든?
음.
여기 엄청 좁아. 여기.
아,
그래서 운전 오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좁은 데 오면 되게 좀 두려워해. 자, 이제 이렇게 장애물 있잖아.
네.
자, 그럼 일단 가운데 센터를 잡고 가는데 아무래도 오른쪽이 어려우니까 약간 왼쪽으로 먼저 붙이는 거지.
음, 음. 왼쪽으로 좀, 어, 뒤에 차 온다.
어, 괜찮아, 천천히. 이럴 때 이제 또 너무, 이때도 오른쪽 보고.
음,
자, 이렇게 가면서 계속 감을 잡는 거야. 아, 지금 오른쪽이 이 정도?
음,
아, 왼쪽이 저 정도.
음,
어, 그렇지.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일자로 쭉 안 단다? 그러면 이제 쭉 가도 안 다겠지. 근데 가다가 뭐가 튀어나왔다, 저렇게.
음, 음,
자, 저럴 때 이제 좀 더 줄이면서 한번 또, 또 이쪽, 이쪽 많이 간다. 또 이쪽 많이 간다.
음, 어, 음, 아,
자, 이쪽으로 지금 안 봐. 어, 그러니까 그쪽이 튀어나와 있으, 자, 계속 직진. 좌우 보고, 좌우 보고, 좌우 보고. 오케이. 그러니까 그쪽이 뭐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쪽만 보고 가는 거지.
음,
그러면 이제 이쪽을 닫는 거지.
음,
자, 이럴 때도 사람만 보지 말고 오른쪽도 한번 보면서. 그렇지, 그렇지. 음. 자, 그럼 이럴 때는, 자, 이럴 때 통과할 때는 얘를 지나면, 얘가 튀어나왔지?
음, 음,
얘가 최소한 몸이 지나면 이제 꺾어.
음,
그렇지, 꺾고, 또 풀고. 그러니까 옆에 만약에 차가 있고 그 사이로 지그재그로 통과할 때는 옆에 차가 최소한 내 어깨가 지나면서 틀어줘야 돼.
음, 음.
자, 이제 공사한다. 자, 이제 좁지. 자, 혼자 가봐, 여기. 자, 사람이 먼저 튀어나와 있어. 일단 내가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고 못 갈 것 같으면 서도 되고. 자, 이제 천천히 좌우. 오케이, 오케이. 자, 직진. 자, 그럼 이제 이런 큰 길에서 이제 좌우 보고. 왼쪽, 오른쪽. 항상 왼쪽 먼저 보고, 오른쪽 보고. 오케이, 차 오면 서주고. 왜 왼쪽 먼저 볼까요?
이렇게 와서.
그렇지. 이쪽이 오고 저쪽은 좀 멀잖아.
음,
그러니까 먼저 왼쪽이 오나 보고, 그 다음에 오른쪽 보고. 야, 저런 차도 여기서 우회전한다. <laughs> 저런 차 봐봐라. 되게 넓게 돌지. 앞에 달랑말랑.
네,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 차가 있으니까. 이걸 내륜차라 그래.
음,
내륜차. 그러니까 너무 바싹 돌고 얘가 안 닿게 돌려면 뒤에가 단다고.
음, 아,
그래서 최대한 앞으로 저쪽으로 붙이면서 이쪽도 안 닿게. 좀 회전할 때 좁은 곳에서, 곳에서 회전할 때는 그 내륜차, 일단 내륜차 조심하고, 좁은 데서 한 번에 못 돌 것 같으면 수정해야 되고.
음,
좋아, 여기서 좌회전.
음,
자, 이때 좌우 보고. 그렇지. 많이 꺾으면 그 각도가 더 커지고.
음.
어, 핸들링은 그래도 지금 잘하는 거야.
그래요?
내가 사람들한테 그동안 그 이후로 내가 자랑하고 다녔다니까.
아, 지금도 자랑해야 될 텐데.
진짜, 진짜 천재가 있다. 야, 차 온다.
이거 옆으로 좀 비켜줘야죠.
자, 여러분, 저 정지.
아, 아니네.
자, 쟤 절로 빠지네. 만약 이런 데서 차가 오면 어떻게 할까?
이쪽으로 피해줘야 돼.
우리가 그쪽으로 피하면 안 돼.
안 돼요?
항상 우측 통행이잖아. 자, 그러면 만약에, 자, 뒤로, 뒤로.
아, 응,
자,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더 뒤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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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응,
오케이. 자, 만약에 이렇게 가는데 저쪽에 차가 와.
응.
그러면 우리는 왼쪽으로 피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피해줘야 돼.
음, 그럼 지금 피해줘야 돼.
자, 그럼 이제 가봐봐. 가면서, 자, 여기가 넓지?
응,
그러면, 어, 너 붙지 말고, 어, 붙지 말고, 야, 여기 닿잖아.
응, 응.
일로, 일로 좀 더 가줘야지.
이쪽으로?
어, 여기만 닿지 않게. 또 풀어주고, 풀어주고.
음,
응, 저 차가 올 거야. 자, 그럼 저 차가 절로 갈 거란 말이야.
음,
그럼 이제 이 차가 여기로 빠지면 우리가 가는 거야. 자, 가. 그러면서 오른쪽 닿지 않게. 그쪽만 보지 말고 이쪽도 봐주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넓은 데서, 자, 양보를 해줄 때는 우리는 무조건 오른쪽.
음. 오른쪽으로.
응, 왼쪽으로 피하지 말고.
음. 아, 엄마는 차를 오래 타다 보니까 그냥 빈 곳으로 비워주시더라고. <laughs> 제일 그냥 좀 안전하게 빈대. 엄청 큰데.
아, 그거는 진짜 차 두 대가 못 지나갈 것 같으면, 어, 아예 못 들어갈 것 같으면 아예 먼저 내가 빼줘야 걔가 지나가니까.
어. 아, 그러면 아무 데나? 그냥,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두 대가 충분히 지나가니까 내가 넓은 데서 피해주는 거지.
음. 지금도 직진할까요?
어, 직진합니다.
아, 이 고강동에서 운전하면 이거 웬만해서, 하- 웬만한 데서는 다 해본대.
어, 얘 고강동 진짜 잘해야 돼. 음. 자, 저렇게 이제 사각지대 때문에 안 보이면 조금씩 나가.
응.
계속 서 있지 말고 조금씩.
음.
자, 버스 쓴다. 자, 그럼 버스는 안 오지, 이제. 저쪽만 잘 봐. 이렇게.
아, 이번 연수도 잘 받아가지고 자랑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벨트도 매는 법도 까먹고.